그죠? 그럼 생각을 해보자. 자, 우리가 시험을 못 본 건 기본기 부족이에요. 그지? 기본기 부족. 기본기가 뭐니, 그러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기본기. 그죠? 이거잖아요. 맨날 하는 거. 그지? 단어 몰라요. 그지? 무슨 뜻인지 다 알아, 지문도, 그지? 원하는 것도 알아. 근데 뭘만 몰라요? 보기에 있는 단어만 몰라. 그럼 답을 고를 수가 없지, 어떻게. 그지? 혹은 지문이 변형이 돼서 내가 공부하지 않은 문장이 나와요. 그지? 새롭게 추가될 수도 있고, 내가 공부했던 게 구조가 바뀌어서 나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해석이 또 안 될 수도 있어. 그지? 또 아니면 아예 막 한 단락이 추가돼. 그래서 완전 다른 지문을 만들어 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지? 그래서 내가 빨리빨리 그 시간 내에 읽고 뭐 해야 돼? 이해해야 돼. 그러니까 이런 건 기본기인 거야. 뭘 한다고 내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어느 수준에 빨리 도달이 돼야 하는 거죠. 그지? 특정 단어를 외워서 되는 게 아니잖아. 그죠? 뭐 예를 들어 1번부터 100번까지 외우시면 70점을 받을 수 있고, 뭐 101번부터 300번 외우면 80점, 이런 개념이 아니거든요. 어떤 단어가 필요할지 몰라. 예를 들어 대구여고 애들 이번에 서술형 나왔던 것 중에, 그러니까 학교에서는 나름 이제 킬러로 내놓은 단어가 있어요. 그게 저 필기본에 있거든요. 그대로 있어요. 요약문에. 그 숙어 그대로 있거든. 근데 몰라. 모른다니까? 나온지도 몰라. 원래 그런 거야. 이게 뭔 얘기냐면 탁 잡아서 아무리 해줘봤자 여러분의 기본기가 안 돼 있는 이상 그거 소화도 안 되고 있는지도 몰라. 그지? 우리가 흔히 막 시험 찾으면 뭐 찾아다녀. 막 그래도 좀 적중 좋은데, 그지? 뭐 나오는 거 잡아주는데. 를 찾잖아요. 어느 과목이든. 그지? 그게 단편적으로 생각하면 그게 당연한 거야. 안 맞는 데보다는 적중이 되는 데서 공부하는 게 낫잖아요. 근데 조금만 생각을 해봐라. 진짜 그게 적중이 된다고 한들 너네 그거 체감하려면 공부 진짜 많이 해야 돼요. 적중이 됐구나. 아, 내가 공부했던 거 다 나왔다. 를 하는 전제가 뭐야? 그거 다 숙지가 되어 있어야 돼. 숙지 안 되면 의미가 없는 거야. 나와도, 똑같은 게 나와도 아무도 체감 못해. 옆에는 똑같이 공부해도 와, 완전 외운 거 다 나왔다 그러는데 얘는 물음표인 거야. 뭐야, 이게 우리 외운 거야? 뭐. 그지? 그러니까 이게 어느 수업인지도 되게 중요하지만 여러분의 소화력이 되게 중요하고 기본기다, 그지? 그러니까 기본기가 부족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지. 생각을 해봐. 우리가 다 사는 시간은 뭐예요? 24시간 똑같다, 그지? 똑같아. 그리고 웬만하면 자는 시간은 엇비슷해요. 그죠? 밥 먹는 시간 엇비슷하고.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나한테 공부하라고 주는 시간은 뭐예요? 똑같아. 이건 건들 수가 없어. 내가 시험 기간이니까 오늘부터 30시간의 삶을 살겠다. 이건 안 되잖아요. 그지? 그럼 그 정해진 시간에서 내가 애초에 1회독을 하는데 드는 기본적인 시간이 있겠지. 뭐 학원이면 학원, 영어로 생각해보자. 한 지문에 드는 시간, 아니면 그 주에 15지문을 공부하는데 기본적으로 드는 시간이 든단 말이야. 2시간 반, 3시간. 그지? 그러면 이 기본적으로 든 시간을 빼고 남은 시간들이 내가 마음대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인 거 아니야. 그죠? 그럼 우리는 뭘 하겠니? 그 시간에 당연히 복습을 하겠죠. 복습.
그러니까 기본기는 어디에 연결되는 거야? 학습 시간을 얼마나 빨리 줄일 수 있는가? 내가 한번 1회독을 하는데 드는 시간이 기본기에 따라 달라. 그래서 단어 외울 거 별로 없고 문장 해석 잘 되고 선생님이 설명할 때 그때그때 지문 다 이해돼. 그럼 얘는 그게 끝인 거야. 근데 모르는 단어 많고 해석도 막 수업 속도가 빨라서 뭐가 됐건 간에 잘 못 따라가서 다시 해봐야 되고 이해도 잘 안 되니까 물어봐야 되고 한번 제대로 이해하는데 드는 시간이 많잖아요. 그럼 이 친구는 복습할 시간이 뭐 하겠죠? 부족하겠지. 이게 제일 큰 문제예요. 시험 기간에서 가장 큰 차이가. 그러니까 복습 시간이 부족하면 당연히 공부량이 적으니까 문제인데 조금 더 생각해보면 뭐가 안 되는 거야. 까먹는다는 거야. 까먹는다는 거야. 복습을 못하니까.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 적중을 해도 의미가 없다니까. 여러분 이번 시험 예를 들어 대구여고 정도면 진짜 운이 좋았던 거야. 그러니까 내 입장에서. 웬만한 건 외운 거, 내가 만들어 놓은 거에서 다 나왔기 때문에 그건 진짜 운이 좋은 거야. 내가 잘한 게 아니야. 근데 그런 운이 좋은 케이스일 때 점수가 나오냐 마냐는 그걸 내가 기억하고 있냐 마냐의 문제거든. 그지? 근데 이게 양이 많다 보니까 한 4주차쯤 되면 1주차는 일단 생각이 안 나고 2주차도 가물가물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5주차 되면 이게 그대로 쌓여서 계속. 그래서 막주차 오면 절반 날아간다고. 관리를 안 하면 본인. 암기 관리를 안 하면. 근데 내가 기본기가 되는 애들은 시간이 있으니까 뭐 했겠지. 틈틈이 본다고. 틈틈이 본다고. 혹은 기본기가 돼 있다는 얘기는 다시 떠올리고 학습하는데 시간이 또 덜 든다는 얘기야. 똑같이 나태하게 굴어도 회복 시간이 빨라. 그치? 그러니까 이거 본인이 빨리 판단을 해야 돼. 그래서 제가 내신할 때 항상 하는 말이 있는데 여기에서 더 늦어지면 방법 없다 라고 하죠. 그만 미루세요 라고 하는 시점들이 항상 있어. 3주차, 4주차 왔을 때 지금 뭐 안 보면, 지금 안 되어 있으면 이제는 못한다. 남아있는 양이 이만큼 있으니까. 근데 그게 얼마나 큰 건지 모르는 거야. 그 시점을 지나가면 할 시간이 없어. 그럼 이제 자기는 막판 시험 다가오니까 2, 3주 되게 열심히 살지만 결국 딱 마지막 시험 전날 됐을 때 아는 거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막막하지. 양은 많지. 다 보려고 하니까 이제 그때서야 계산한다고. 이제 8시간 남았는데. 8시간 나누기 120지문 해봐. 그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한 번에 하나에 몇 번 봐야 되냐? 이거 답도 안 나오지. 안 나오잖아. 그럼 거의 뭐 2분에 한 지문 이렇게 봐야 되는데. 와, 할 수 있어? 이러고 할 것 같냐? 8시간 동안 2분에 한 지문씩? 선별하겠죠. 선별하겠죠. 그러니까 그냥 운에 맡긴다는 얘기야. 그지? 그래서 우리가 다음 이제 기말고사를 앞두고 20일 정도의 시간이 있어. 그럼 20일 동안 기본기를 늘릴 수 있어? 없어. 없다니까. 그게 어떻게 돼? 영어만 하는 게 아니잖아. 너네 수학도 해야 되고 과학도 해야 되고 뭐 국어도 해야 되고 영어만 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생각하자고요. 20일 만에 되게 내가 이전보다 한 단계 더 많은 단어를 아는 사람, 구문 막 할 수 있는 능력이 뛰어난 사람은 못 됩니다. 불가능해. 그렇게 해놨어야지. 그래서 맨날 선생님들이 미리미리 하자고 이렇게 얘기했던 거 아니에요. 너네가 무시한 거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해야 되는 건 차선책. 차선책. 그러니까 그게 내가 시험을 딱 들어갔을 때 안 되는 거면 뭐 하면 돼? 예습하면 돼. 그 내신 기간에 뭐 따라가는 속도가 안 되는 거니까 미리 뒷범위 나온 거 뭐 하면 돼요? 단어 찾아서 외우시고. 그지? 좀 길어 보이는 문장들은 한번 차분하게 해보시고. 그지? 영어로 안 읽더라도 한글이라도 뭐 지문 쭉쭉 읽어보는 거야, 해설지. 조금 어려운 내용이 있거나 뭐 한 것들 있으면 공부하고 물어보고. 그렇게 뭔가 초벌 작업을 하는 거야, 남은 20일 동안. 그지? 그럼 이거는 내신 시작하고 하는 거 아니니까 부담도 안 되고. 그러니까 미리 한다는 느낌이니까. 그지? 하나라도 더 그때 배워놓으면 그게 어떻게 보면 그 범위 한에서만 내 기본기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인 거야. 그 범위 한에서. 그지? 다시 무한한 범위로 따지면야, 이거 내가 시험 범위 공부한다고 는 건 아니지만 이 범위를 공부해야 되는 것만 생각하면 그래도 한번 돌리고 들어오는 애는 아닌 애보다 낫겠지. 이거 말고 방법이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지금 내가 무슨 강의를 들어서 막 무슨 단어장을 사서 막 외워서 그렇게 해결 보는 게 아니라니까. 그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그죠? 그래서 남은 20일에서 여러분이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건 뭐다? 예습하세요. 이제 대충 범위 나와 있잖아요. 정확하게는 알기 힘든데 만약에 내가 예습을 했어. 근데 범위가 안 맞아. 그럼 안 맞는 대로 공부한 거야. 손해보는 장사는 아니야. 그지? 막 내가 범위를 내가 1부터 4인 줄 알고 공부했는데 시험이 5부터 8이야. 그럼 1부터 4에 나온 단어는 무조건 안 나오는 거 아니잖아. 거기 나왔던 구문이 무조건 안 나오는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뭐가 됐건 효율적인 건 내가 예상하는 내 부교재를 미리 봐놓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잘 n분의 1 하셔가지고 공부를 하세요. 그게 중간